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겸이TV의 김창겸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다룰 주제는요. 자, 중국의 화폐. 예전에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제 우리나라 한국의 자, 고려시대와 조선시대 시험에 출제된 화폐들을 정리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중국과 관련된 화폐를 한번 쭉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국에서요, 그 춘추전국시대라는 혼란이 있었는데 그 춘추전국시대에 철제 농기구와 철제 무기가 쓰이거든요. 그래서 철제가 널리 사용되기 시작하면서 기존에 쓰이던 청동, 이걸 이용한 청동 화폐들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철제 농기구가 쓰여서 농업 생산량이 증가가 됐고 생산량이 늘어나니까 시장이 발달됩니다. 그 시장에서 상품 거래가 활성해지면서 청동 화폐라는 걸 쓰게 되는데 나라별로 다 다르죠. 특히 이제 전국시대 같은 경우는 7개의 나라가 치열하게 다투는 시대, 약육강식의 논리가 지배되던 그런 시대 아니겠습니까? 그때 여기 있는 나라별로 화폐가 다 다른데 그중에 기억을 해야 되는 화폐가 바로 명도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원래 이름은 도전입니다. 어쨌든 도자가 칼도자인데요. 칼자루처럼 생겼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폐라 생각한다면 땡그란 형태의 그런 화폐만 생각하는데 명도전은 좀 길쭉하게 이렇게 칼자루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모양이 좀 특이하기 때문에 명도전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춘추전국시대를 다 통일한 게 진나라인데, 진나라가 외형적인 어떤 국가를 다 통일했으니까 이제 뭐 해야 되겠습니까? 내부를 통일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동안 너무나 이제 분열돼 있었으니까. 그래서 화폐도 통일하고요, 문자도 통일하고 도량형 이런 걸 통일하게 되는데 그때 화폐는 반량전이라는 이름으로 통일하게 됩니다. 반량전. 그 다음에 이제 한나라 때부터 이제 위진남북조 시대까지 쓰였었던 화폐가 있는데 오수전이라는 게 있어요. 이 오수전은 한나라 때 쓰였고, 자, 위진남북조 시대까지 쓰이게 됩니다. 위진남북조 시대에 남조에 누가 있었냐면 동진, 송나라, 제나라, 양나라, 진나라. 그 중에 양나라 있잖아요. 그 양나라의 6세기 자, 백제 무령왕이 엄청나게 많은 사신들을 보내요. 계속 사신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조공 사신들을 자, 우리가 직공이라고 불러요. 직공. 근데 그 직공을 양나라가 그려준 겁니다. 양나라가 그림으로 직공들을. 그중에 이제 백제 직공도 있었던 거죠. 이게 바로 양나라가 그린 그림, 양직공도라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 얘기는 양나라와 자, 백제가 많은 교류가 있었다. 그랬을 때 이 백제의 무령왕이 있는데 그 무령왕의 무덤이 벽돌 무덤이잖아요. 돌연변이 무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전통적인 왕의 무덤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 무령왕의 무덤의 껴묻거리로 뭐가 발견됐냐면 오수전이 발견됩니다. 오수전. 그러니까 오수전이 쓰여진 이 남조, 위진남북조 시대 이 시대와 많은 교류가 있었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또 증거물이 되는 거죠. 어쨌든 한나라 때부터 위진남북조 시대까지는 오수전이라는 게 널리 사용되었다. 여기까지. 지금 이야기한 게 뭐뭐 나왔었죠? 춘추전국 시대의 자, 명도전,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진나라 때 반량전, 그리고 한나라 때 오수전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세 가지 화폐가요, 한반도에서 또 여러 곳에서 발견돼요. 그럼 명도전, 반량전, 오수전 등이 한반도에서 널리 발견됐다는 얘기는 우리 한반도와 중국이 교류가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춘추전국 시대에 자, 키워드가 철기인데 철기를 널리 썼었다?
그래서 청동 화폐가 만들어지기 시작했다. 그 이후에 화폐들도 한반도에서 발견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국과 어떤 직접적인 교류가 활발하게 시작된 시점은 바로 철기시대였었던 겁니다. 그래서 철기시대에 중국과의 교류가 있었다는 증거물, 화폐가 발견됐죠. 하나 더 추가해드릴까요? 이 경상남도에 가면은요, 창원이라는 동네가 있는데 창원의 다호리, 이 다호리 유적지에서 붓이 발견됩니다. 붓이 발견되는데 붓은 그렇지, 한자를 쓰기 위한 필기구입니다. 그럼 좀 전에 얘기한 그 화폐들과 그 다음에 붓, 이런 걸 통해서 중국과의 교류가 있었구나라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철기시대의 모습이죠. 계속 가볼까요? 자, 수나라, 위진남북조 시대를 통일한 게 수나라인데요. 수나라 화폐는 신오수전입니다. 근데 교과서에 아예 없어요. 교과서에 아예 없기 때문에 기존 오수전을 새롭게 약간 변형시킨 건데 신오수전 시험에 안 나옵니다. 자, 당나라 갑시다. 당나라는요, 많은 동전들이 발행이 되는데 그 동전들 말고 여러분들이 기억할 건 뭐냐면 비전이라고 불려지는 약속 어음이 자, 쓰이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상거래가 이제 활성화되고 있다는 얘기죠. 그 이후에 송나라 가게 되면은 자, 교자라는 세계 최초의 지폐가 쓰입니다. 교자. 그리고 회자라는 지폐도 있어요. 그 이후에 이제 원나라 가게 되면은 이제 교초라는 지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명나라 때 가게 되면은 보초라는 지폐가 있습니다. 보초. 그런데 나중에 신항로가 개척이 되면서 여기 있는 중국에 엄청나게 많은 은이 유입됩니다. 제가 중국에 이제 은이 유입되는 루트를 은의 무덤이다라는 영상으로 제작한 게 또 있을 겁니다. 그것도 여러분들 필요하시면 한번 시청을 하시고요. 어쨌든 중국에 엄청나게 많은 은이 유입되었고 그 은을 메인 화폐로 쓰기 시작합니다. 언제? 16세기에. 그래서 16세기 말에 일조편법이라는 세금 제도의 개혁이 있었고 여기서 은을 메인 화폐로 썼다는 거 이 정도 확인해 주십시오. 그럼 청나라 때까지 메인 화폐는 뭡니까? 은입니다. 다시 빠르게 압축해 보겠습니다. 자, 춘추전국 시대는 명도전, 자, 그 다음에 진나라 때는 반량전, 한나라 때는 오수전. 이거는 위진남북조 시대까지 쓰인다. 그 다음에 당나라 때는 비전이란 약속 어음이 있었고, 자, 여기에 있는 송나라 때는 교자와 회자, 원나라 때는 교초, 자, 그리고 명나라 때는 보초라는 지폐가 쓰인다. 그랬다가 명나라 말기에 은을 메인 화폐로 쓰기 시작했고 청나라 때까지 자, 쭉 은을 메인 화폐로 쓴다. 자, 이 정도. 이게요, 여러분들 그 실제 시험에서 각 왕조를 찾는 키워드로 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선택지에서도 그대로 쓰이거든요. 제가 찍는 이 영상은요, 실전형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TV에서 나오는 그 뭐 연예인 비슷한 그런 어떤 역사 강의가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실전, 여러분들은 지금 뭔가의 시험을 합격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공무원 시험이 됐든 아니면 한능검이 됐든 수능이 됐든 시험에 합격을 할 목적으로 자, 이 영상을 시청하는 거기 때문에 재미보다는 자, 실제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그러한 포인트에 자, 여러분들 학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튼요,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